안녕하세요, 성빈입니다. 나가볼까?
그럴까? 나가자. 안경 벗을게.
여러분 여기 있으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나갈게요. 그냥 복도로.
방금 방금 들어가 들어가.
그리고 성원이, 준영이. 어, 자, 거기 가지 말고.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결석 처리는 여기 돼 있긴 한데 왔다고 애들이 여기 교실에서 어, 나머지 시간은 좀 사진 좀 많이 찍는 걸로 많이 찍고 나중에 한꺼번에 좀 보도록 합시다.
네네.
자, 일단 우리 오늘 야, 니네 뭐 그런 제도가 있다면서? 부모님들끼리 만나는 무슨 제도가 있다면서? 어? 있다고 그러던데? 뭐 선생님한테 들었는데? 아, 상견례? 어? 네? 상견례 같아 그게. 뭐 왔다 이래. 최소한 두 장 이상은 나와야 되겠지? 자, 촬영해가지고 막 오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다른 반 수업 중이니까 방해하지 않고 다른 반 몰카 찍다가 사진에서 나오면 벌점 줍니다. 알겠지? 자,
여기 제 친구가 있네요.
미쳐가지고.
어, 잘 가세요.
있어요.
네?
안녕 유튜브 친구들.
<laughs> 보세요.
나연이에요.
해보세요. 질문 빨리 해보세요. 뭔데요, 질문이. 보세요. 물어보세요. 물어보세요.
남녀공학의 좋은 점은?
특히 남녀공학 딱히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 내신 따기를 좋다.
여자친구 있나요?
여자친구는 없어요. 네.
왜 없어요?
왜 없냐면, 어? 왜 없을까? 여러분, 그 카메라에서 그 보이는 제 얼굴은 진짜 얼굴이 아니에요.
<laughs> 개소리고.
<laughs> 아, 진짜 카메라 빨을 진짜 못 받는 거예요. 봐봐요. 카메라에서 딱 보면은 눈, 제 눈이 겁나 조그맣게 나오고요. 그리고 눈이랑 눈 사이 있죠? 여기. 여기가 되게 넓게 나와요. 그리고 여기 눈이랑 여기 입 여기 사이 여기가 겁나게 네, 넓게 나와요.
마지막 질문.
오케이, 마지막 질문 갱갱 하세요.
여자친구 사귀는 법은?
여자친구 사귀는 법이요? 갑자기? 아니, 뭔 소리죠? 제 이상형을 물어보는 건가요?
아, 여- 이 사람 말해보세요.
저는 일단 예의, 예의를 엄청 중요시하고요. 그리고 저는 외면보다는 내면을 더 확실하게 봐요.
구라고?
너 왜 안 나오려고 그러냐, 근데. 어?
내 맘임.
어, 근데 채널에 담기기 싫음?
너가 싫음.
<laughs> 아, 씨발.
카메라는 다 가지고 있어. 선생님 보여줘야 되니까.
상식아, 나올래? 나올래?
여기까지?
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야. 나올래?
오케이.
아, 왜? 아, 왜?
그래 그래. 안녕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다.
여러분. <laughs> 저희 반의 대표가 상식이거든요, 백상식.
안녕하세요.
나중에 이제 태권도 국가대표가 돼가지고 제이의 이대훈 될 거예요, 이대훈.
예, 감사합니다. 언제나 응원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. <laughs> 최실장. 아이. 너 어디 가? 대박. 어? 나올래? 나올래? 오케이! 그 가자, 정우예스.
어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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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.
어? 몰라. 그냥, 그냥 나가는 거지. 넌 이제 제삼의 이대훈이 되는 거야. 여러분, 여기서 구독자 수를 한 명 더 늘릴게요, 여기서. 야. <laughs> 유튜브에다가 어. 박성빈 딱 치니까
어,
시작한 지 지금 사 일 돼가지고 안 나오더라고, 바로.
어,
그래서 내가 박성빈 브이로그를 쳐봤거든?
응.
그랬더니 나와. 거기에 들어가서 내 채널 구독 좀 해줘. 박성빈이야, 박성빈. 구독자 수 채우는 거는 진짜 너무 행복해, 진짜. 상식아! 여러분, 여기서 또 채울게요. 성공!
와우.
오케이, 나이스. 행복하고. 어? 브이로그 찍는 거야, 브이로그. 나올래? 유튜브에 올라가. 오케이!
Hi.
네. 안녕하세요. 소개, 소개 한번 할게요. 야, 얘는, 얘도, <laughs> 얘도, 얘도 태권도 하는데, 야, 얘는 제 일의 뭐냐, 여자니까.
Hi. 손가락 부러졌어요.
야, 여자 태권도 선수 누구 있어?
여자 태권도 선수 누가 있지?
음, 제 사의 여자 이대훈 해라.
잘 모르겠고요.
바이바이.